네, 슬라이드의 아랫부분을 보시면 Dodgers Ordered Day of Week이라고 하는 이제 방식으로 제가 어, 코드를 어, 실행을 했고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보시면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제 화살표 오른쪽에 나타난 결과 바로 요거겠죠. 예, with부터 여기까지 이렇게만 실행을 하면 여든한 개의 어, 팔십일의 사이즈를 갖는 numeric 벡터를 우리가 얻을 수 있는데 이제 이 오른쪽에 나타난 사이즈가 팔십일인 numeric 벡터를 다저스라는 데이터 프레임에 ordered day of week이라는 이름의 변수로 저장을 하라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만약에 그러니까 변수로 저장을 하라 혹은 변수에 저장을 하라라고 한다면 변수가 기존에 존재하지 않았었더라면, 이런 이름의 변수가 없다면 새로 만들라는 뜻이고요. 만약에 똑같은 이름의 변수가 데이터 프레임에 존재한다면, 우리가 조금 이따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처음 변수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 경우에는 어, 새로 만들라는 뜻이 되는데요. 만일 이런 변수가 존재했다면, 기존에 데이터 프레임에 존재한다면 예, 그 변수를 replace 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어떤 값이 담겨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가 만들어내는 이러한 어, 데이터로 기존에 있는 변수 ordered day of week을 바꾸라는 아, 의미도 있습니다. 두 가지 다 사용될 수 있으니까 지금 여기에서는 새로 변수를 만들라는 뜻이고요. 바뀌는 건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잠깐 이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우리가 사실 어, 코드를 실행을 해서 그 모두 어떤 변수들이 나타나는지 names라고 한번 해보면 변수들의 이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마지막에 ordered day of week이라고 하는 변수가 어, 존재합니다. 비, 제가 지금 이 변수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자, 우리 어, 소스 코드로 돌아가서 우리 스크립트 파일로 돌아가서 어, 여기서부터 자, 여기까지만 제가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까지죠. 그러니까 카르과 lattice라고 하는 패키지를 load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불러오는 작업까지 다시 한번 제가 여기까지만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이름이 존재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다저스에 어떤 변수들만 존재하냐면 예, bobblehead까지만 나타나겠죠. Bobblehead만 있으니까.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자, 이 부분을 실행을 하게 되면 자, 예, 여러분 보시면 이 부분하고 우리 어, 교재 코드에서 이 부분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실행을 하게 되면 새로운 변수가 ordered day of 어, week이라고 하는 새로운 변수가 Dodgers라고 하는 데이터 프레임에 추가가 됐고요. 주 추가가 됐는지 그 여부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죠. names Dodgers라고 해보면 예, 여기 모두 열, 어, 두 개의 변수가 있었는데 열하나, 열둘, 이게 숫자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고요. temperature가 여섯 번째 변수란 뜻입니다. fireworks가 열한 번째, bobblehead가 열두 번째 변수인데 이제 보시면 새로운 변수 ordered day of week이 추가가 됐고 이게 열세 번째 변수라는 뜻이 되겠죠. 예. 그래서 어떤 데이터 프레임에 무슨 변수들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좋은 방법은 이런 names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렸고요. 어, names라고 하는 함수를 쓰게 되면 데이터 프레임에 들어있는 변수들의 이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찬가지로 예, day of week, Monday부터 어, Sunday까지 캐릭터로 되어 있는 factor 변수를, 클래스가 factor인 변수를 이제, 이제 numeric 변수로 어, 변환한 것이고요. 물론 뭐 예, 캐릭터가 assign 되어 있던 것을 사실상 뭐 그냥 숫자로 바꾼 것에 불과합니다. 이번에 이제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names Dodgers를 해보면 새로운 변수가 하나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어, 사실 불필요한 작업이긴 한데요. 이것을 이제 우리 교재에서 설명하는 이유는 변수를 변환하는 방법을 한번 소개한다는 의미에서 예, 조금 불필요한 작업을 하는 것인데 어, 자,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어, 했던 작업은 무엇이냐면 자, Monday, Tuesday, Friday 이런, 이런 요일들을 이제 숫자로 변환한 것이고요. 이때 if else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방법을 쓰려고 하냐면 어, 숫자로 되어 있는 것을 예, 문자로 다시 바꾸는 어, 작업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Monday를 우리가 일로 바꿨다면 이번에는 일의 값이 assign 되어 있는 것을 그냥 예, mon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예, 이런 작업을 왜 쓸데없이 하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변수를 간단하게 이렇게 manipulate 하는 방법을 어, 공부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원래 의도가 그것이고요. 자, 이 경우에는 예, 예, 숫자를 문자로 바꾸는 작업은 예, factor라고 하는 함수를 쓰는데요. 우리가 앞서 봤던 factor라고 하는 함수는 어떤 기능이 있었냐면 어떤 변수가 어, 몇 개의 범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예를 들면 이런 거겠죠. factor라고 하고 다저스에 있는 지금 우리가 만든 ordered day of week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어떤 범주들이 있는지 보면 당연히 일부터 칠까지의 범주들이 있겠죠. 일이 Monday고 칠이 Sunday잖아요. 그렇게 어, 각각의 범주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함수인데 이 함수를 이용을 하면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예, 숫자들을 다시 문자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예, 간단한 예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factor 함수가 다시 등장을 합니다. 우리 어, 교재 코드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 여기까지 했던 작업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if else를 사용했던 어, 예, 작업은 문자로 표현된 변수를 숫자로 바꾼 것이고요. 그래서 클래스가 factor인 변수를 우리가 클래스가 integer인 변수로 변환한 것입니다. 아, 이걸 제가 깜빡했는데요. 한번 어, 확인해 볼까요? Ordered day of week의 클래스가 뭐냐면 예, numeric입니다. 그런데 day of week의 클래스는 뭐였었나요? 아, 이것은 factor였습니다. 자, 그래서 클래스가 factor인 변수를 우리가 이제 numeric으로 바꾼 것이고요. 여기서 하고 싶은 것은 예, numeric으로 되어 있는 ordered day of week이라고 하는 변수를 factor 변수로 바꾸는 작업인데 그때 factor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면 비교적 쉽게 예, 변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factor 함수를 사용해서 숫자로 표현된 변수를 다시 문자로 예, 바꾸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 건데요. 뭐 불필요하긴 하지만 어, 의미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클래스가 integer인 변수 혹은 뭐 numeric인 변수를 factor인 변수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예를 제가 하나 만들었는데요. 준비를 했습니다. 자, factor 함수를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여기에 숫자로 되어 있는 변수를 어, 쓰고요. 숫자로 되어 있는 변수를 여기다 써줍니다. 그 다음에 이 변수들의 범주가 있겠죠. 어, 변수의 범주를 여기에다 써주고 levels라고 하고 레벨은 제가 그냥 카테고리라고 어, 어, 말한다고 했습니다. 각각의 변, 에, 변수들의 범주를 여기다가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예, 변환하고 싶은 문자를 여기에 에, 에, 표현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는 변수가 있는데 여기 한번 보시죠. A라고 하는 변수는 예, 어, 일, 이, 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하나의 numeric 어, 벡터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factor가 어, 범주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보면 하나 만들어 보죠.
자, 우리가 어, A라고 하는 어떤 어, 변수를 만들었습니다. 일, 이, 삼. 자, A는 모두 일, 이, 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거의 어, 범주들은 뭐가 있는지 한번 보죠. 예, 일, 이, 삼. 그러니까 모두 세 개의 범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이, 삼. 그렇죠? 그래서 numeric 벡터고요. 클래스는 당연히 numeric입니다. 예, 숫자로 되어 있는 벡터라는 뜻이죠.